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니콜라 TSLA, 금일 관심 종목 타파웨어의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만들기 앞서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제 개인적 관점에서 차트만 보고 설명드리는 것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저는 투자 아닙니다. 투자 안 합니다. 음, 투자할 수도 있지만 돈이 없어서 투자 안 하고 투자를 가장한 투기입니다. 투기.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투자는 진짜 워렌 버핏처럼 부자가 아닌 이상은 투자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저는 하루 살아, 하루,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바쁜 사람이다 보니까, 음, 뭐 남들한테는 거창하게 투자라고 말씀드리지만 저는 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투자에 대해서 잠깐 나중에 이따가 테슬라를, 음, 아, 니콜라를 이용해서 잠깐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재 다우존스 보고 계신데요. 현재 다우존스가 어제는 갭 떠서 밀려버렸습니다. 장 초반에 프리장에서는 모든 종목이 빨간색이었다가 장 시작하니까, 음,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음, 제가 제 생각으로는, 음, 재료가 소멸돼서 그렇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누구야, 파월 의장님께서, 어, 금리 인상했죠. 금리 인상했으니까 재료가 소멸됐으니까 그 옆으로 이제 차익 실현한다고, 어, 음봉이 나온 것 같은데요. 현재 종목들이 주말장인데 불구하고 종목들이 또 양봉입니다. 이, 이 상태를 유지한다면 본장에서 또 갭 떠서 시작할 텐데요. 음, 좀 불안합니다. 갭 떠서 시작해서 올라갈지 내려올지 모르겠지만은, 음, 갭 뜨면 갭매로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우존스는 내려오면 여기까지 십일선 언제까지 한번 보시라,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길게 보시면 노란 선 있죠. 노란 선은 요 매물대입니다. 아직도 요 매물대를 돌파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자리라 이렇게 보여지고요. 캡처해서 삼, 설명드리면 음, 내려온다면 이렇게 내려오겠죠. 갭 떠서 시작해서 살짝 내려와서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하는 양봉이든 음봉이든 간에 이렇게 한번 나와주면 좋겠다 음, 말씀드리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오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요 자리, 요 자리 뚫기 힘든 자리를 뚫은 자리가 강한 저항이 지지 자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왕 내릴 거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스닥도 어제 갭 떠서 시작해서 살짝 올라가는 액션을 보이다가 밀어버렸습니다. 이 초록색 선은 일전에 제가 선을 그은 자리거든요. 여기 쭉 당겨보면 여기가 매물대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여기도 나스닥 다우와 마찬가지로 나스닥도 이 자리가 굉장히 부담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약 부담되지 않는다면 쉽게 올라갈 텐데요. 그러지 못하고 거래량도 또, 또 수반됐습니다. 해서 조금 힘든 자리가 아닐까 예상되고, 오늘 장초반에 갭 떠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갭 떠서 시작하지만 오늘 주말장이다 보니까 뭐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내려오면 여기, 여기를 한번 지지하지 않을까. 요 자리, 요 자리를 한번 이십일 자리를 한번 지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다음은 음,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은 잠시 내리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요거 보조일봉을 설명드릴게요. 보조일봉 설명드리는 게 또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보조일봉 보시면 여기 매물대 신호가 나왔죠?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자리가 매물대 신호 나온 자리입니다. 여기 양봉도지죠. 원래 양봉도지 음, 매물대 신호가 나오더라도 양봉이면 재차 그 다음날 올라갈 확률이 높은데 양봉도지 그 다음날 갭 떠서 시작해서 밀어버렸습니다. 밀어버리고 십일선 밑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십일선 단가가 이오팔 점 삼칠육오입니다. 이오팔 점 삼칠육공, 이오팔인데 지금 이오구, 일단 십일선 위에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음, 십일선 위에서 시작해서 음, 저는 또 내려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사는 사람이 줄어들면서 파는 사람이 증가했거든요. 해서 좀 음, 여기서 좀 횡보 내지는 약간 살짝 밀리지 않을까 예상되고요. 음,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일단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올 거다. 한번 감안하고 한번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제가 뭐 매매하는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매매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항상 요 자리. 요 자리. 요거 나오면 그 다음날 원래 아침에 사야 되는데 음, 회원님들이 음, 아침에 못 일어나세요. 그래서 제가 몇 달 전부터 이제 오후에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지금 뾰족하지 않지만 일단 올라가는 액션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그 다음날 눌러줄 때 사는 자리거든요. 오일선을 이렇게 해서 타고 가는데 음, 이렇게 끊기지 않으면 계속 올라갑니다. 보니까. 그죠? 여기서 끊겼죠? 끊기니까 내려가는 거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른 종목들도 테스트 해본다면 자, 뾰족하죠? 음봉인데 뾰족하면 이거 음, 오늘도 올라갈 겁니다. 오늘 올라갈 거니까 음, 만약에 내려온다면 이 언저리에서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양봉 나오고 한번 나와서 시세를 분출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뾰족하죠. 뾰족한 상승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파란 음봉인데도 이게 계속 뾰족한 거는 음, 개인이 팔고 있다. 차익 실현하고 있는 걸 음, 세력들이 비싼 돈 주고 지금 사, 버거값 주고 이제 음, 사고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저는 요 윗꼬리 어제 아랫꼬리처럼 한번 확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내려오면 사고 안 내려오면 말고 이렇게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길게 보시면 공부가 될 텐데요. 음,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부터 계속 대추신호 나온다면 계속 끊기지 않고 나오죠. 끊기면 내려갑니다. 끊기면 내려갑니다. 여기서, 여기서 파는 사람이 끊기면 다시 사는 사람이 증가하면 올라가는 모습이죠. 요런 게 보니까 몇 개 돼요. 음, 지금 요것도 뾰족하죠. 요것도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네, TSLA 브랜즈 한번 지켜보시고요. 요것도 내려오면 사겠다. 내려오면 요 연자리에서. 안 내려오면 말고. 예, 왜냐하면 저희가 어제 못 샀기 때문에. 그리고 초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살진 않겠습니다만 이제 공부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샤오펑, 샤오펑도 지금 보시면 자, 사는 사람이 끊기지 않고 계속 늘어지고 있잖아요. 고무줄처럼 늘어지고 있기 계속 상승할 수 있다. 밀려도 샀다. 내려오면 여기 저는 요 내려오면 한번 사고 싶다. 언제까지? 요 뾰족한 게 무뎌질 때까지. 예, 이렇게 한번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테슬라 같은 경우도 뭐 이미 과거 지나간 차트로 설명드리지만 샀다가 세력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니까 우리도 투자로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도 누차 말씀드리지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시면 충분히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는 지금 빠지고 있죠. 문제는 아직도 저는 이건 살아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 여기 안 나왔잖아요. 어떤 거냐, 요거 어, 여기 안 나왔습니다. 여기 자, 캡처해서 설명드릴까요? 요거 그죠? 여기 나올 때까지는 모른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니콜라도 지금 보시면 여기 내려가고 있잖아요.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끊어지, 끊기지 않고 계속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주황색 계속 이어진다면 요, 요 언저리에서 지금 십일선 올라와 있잖아요. 이 언저리에서 한번 지지하고 횡보하고 있다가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음, 틱봉으로 보시면 자, 틱 보겠습니다. 아직 덜 연걸었어요. 지금 역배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빨간색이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게 올라오고 여기 내려오죠. 그러면 어, 그 골든 신호가 나오죠. 그러면 그때 매수 타이밍이니까 지금은 지금은 관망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사는 거 급할 거 없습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예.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아시겠죠? 너무 조급해할 필요 없습니다. 예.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오면 딱 생각하십시오. 야, 니 요 내려오면 사줄게. 어, 그래. 야, 그렇게 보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런 어느 순간에 요거만 안 끊기면, 요거 안 끊기고 이렇게 올라가면 충분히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습니다. 제가 음, 수시로 체크해서 영상 만들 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은 타파웨어 브랜드입니다. 타파웨어 브랜드 요것도 보시면 뾰족하죠? 뾰족하죠? 음, 저게 지금 아까 제가 삼 점 이에서 재매수를 했습니다. 회원님들한테 다시 음, 말씀드리고 추매를 했는데요. 어, 보시면 여기 어제 제가 매수를 해서 오늘 아침, 오늘 아까 다섯 시 십삼 분에 팔았고요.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음, 보시면 이렇게 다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면 올려드렸고, 그리고 음, 여기도 이십육 일 날도 음, 익절했습니다. 요것도 추천했는데 안 가길래 손절했고요. 손절하고 이걸로 분할 매도로 익절했습니다. 익절해서 또 다시 어제 매수를 하니까 음, 수익률이 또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고, 요날은 오 연타 했습니다. 요날 이십오 일날은 오 연타하고, 음, 저는 이렇게 단타를 칩니다. 저는 투자를 안 합니다. 예, 그러니까 혹시나 뭐 물어보시면 뭐 장기 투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저는 투자를 안 합니다. 저는 투자를 가장 <laughs> 투기를 합니다. 그냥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추천 말씀드린 종목 있죠. 요거 내려오면 사십시오. 내려오면 내려 그러니까 요거 매수 걸고 주무시면 됩니다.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체결되어 있으면 월요일 아침 다시 땡 하면 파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은데, 음, 거래량은 많이 없으니까 음, 소액으로 뭐 조금만 사가지고 한번 지켜보시든지 아니면 한두 주 사서 음, 가는 양은 한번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틸레이 브랜즈도 괜찮습니다. 틸레이 브랜즈도 지금 뾰족하죠. 뾰족한 무디질까지 충분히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려오면 여기 언저리에서 한번 내려오면 사고 싶다. 요 두 개를 한번 추천드릴게요. 음, 매수 걸고 체결되면 음, 월요일날 다시 파십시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